선생님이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우와!
오, 네, 여기 괜찮은데?
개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있다!
안녕. 설마 이 안에?
오, 우와!
오, 여기 두 마리가 더 있었어요. 두 마리가. 너희들은 진짜 좋은 환경이 있구나. 이렇게 따뜻한.
있다.
야, 이 도토리 네, 12살?
<laughs> 얘가 도토리인가요?
한 이만큼 있거든요. 유방암일 확률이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종양으로 인해서 생기는 사망률도 1등이에요. 그게 중성화를 안 했기 때문에 생기는 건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아니, 저희 소금이랑 참깨는 사고뭉치가 아니거든요?
맞아요. 아주 모범생이죠.
네. 그쵸.
네.
근데 주변에 보면은 사고뭉치가 진짜 많더라고요. 선생님도 많이 보셨죠?
아, 그럼요. 말하면 뭐합니까?
그쵸. 막 다 물어뜯고.
<laughs>
근데 이번 펫플루언서는요, 진짜 사고를 많이 쳐가지고 주인분이 환타와 콜라인데요. 방구를 먹였대요, 냥이들한테. <laughs> 근데 고양이들의 반응 함께 보시죠.
야! 누구야! 너지? 누구야 이거? 누가 그랬어? 어? 환타!
근데 사고 치는 거 자기네가 알아요? 몰라요?
알죠. 왜냐면 이제 혼나 보면은 이제 얘를 이제 학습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분위기 파악해서 이제 숨어 있거나 눈치를 슬슬 보는 거예요.
<gasps>
콜라야.
저런 애들이 많아요?
유난히 좀 이렇게 사고를 많이 치는 아이들, 개구진 애들이 있어요.
네. 네.
얘네들도 좀 조용한 애들도 있고.
아.
어이, 내려와.
저런데
아니, 저렇게 어려운 데로 올라간다고?
어이. 야.
제 생각에는 얘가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자꾸 찾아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런 환경들이 다 좀 뭔가 위험한 환경들인 거죠, 지금.
아.
아.
<laughs> 눈치챘어.
아, 귀여워.
야!
뭐야?
재밌어? 좀만 더 재미 보고 치운다. 뭐야 이게?
저게 이제 뜯어 먹는 아이들도 있어서 이제 그냥 뜯어만 놓으면 상관없는데 저게 오랫동안 조금 조금씩 먹으면 저게 나중에 위에서 딱딱하게 돌처럼 바뀌어 버리거든요.
네. 어머.
그러면 이제 구토나 이런 걸로 와서 검사하다 보면은 저런 게 이제 석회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요?
네.
위험하다.
네.
아저씨, 왜 요즘 똥꼬를 묻히고 나옵니까? 그리고 왜 엉덩이를 들이대서 엄마에게 똥가루가 떨어지게 합니까? 똥가루가 떨어지게 합니까? 나 미리 사과할게. 나 좀 이따 너한테 방구 먹일 거야. 너 푹 잘 때.
<laughs> 방구 먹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볼게. 응, 이해해줘. 좀 이따 잘 때 할게. 나 말했다. 나 말했으니까. 나 편하게 할게. 방귀 맡아볼래? 방귀!
아, 또 뭐 하는,
뽕!
큰 타격은 없네요.
고양이도 후각이 발달된 동물인데도 뭐 이렇게 싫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방구 먹고 기절.
괜찮아? 안 먹었어? 이리 와. 이리 와. 안 먹었어, 이리 와. 왜 똥꼬 그루밍을 요즘 하지 않으시는 거죠? 왜 그러는 거죠? 왜 자꾸 똥을 묻히고 오시는 거죠?
자꾸 똥가루가 묻으면은 변비의 사전 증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고양이는 모든 질환 사료들이 다 대장에 맞춰서 나와 있어요. 그만큼 변비도 많고 방구도 많이 끼고, 만약에 자꾸 똥가루가 항문 주위에 묻는다면은 우리 아이 대변에 문제가 있나 생각을 해야 돼요.
너무 좋은 꿀팁인데요?
붕.
이 주인분도 정상 아니신 것 같은데요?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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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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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근데 애기들도 되게 사고뭉치지만 주인분도 예, 주인분도 개구쟁이 <laughs> 가족인 것 같아요.
아주 개구진 행동을 그러고. <laughs> 네네.
오늘 너무 즐겁게 잘 봤습니다. 아니 제가 펫플루언서 방송 이거 하면서 진짜 많이 다양한 친구들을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고슴도치래요. 네.
반려동물을 키우는 관점이 만져서 막 이렇게 키우는 아이들도 있고, 보는 아이들도 반려동물로 많이 키우는 게 고슴도치가 대표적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번에는 저희를 도치맘으로 만들 고슴도치 함께 보시죠. 오, 나왔다. 근데 너무 뾰족해 보이진 않는데요?
네, 고슴도치 저도 몇 번 만져보고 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가시에 손이 찔려서 막 문제가 되고 이런 건 아니고, 얘네들도 이제 등에 이 가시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배로 만지면은 우리 약간 귀여운 그냥 조그만 강아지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아, 진짜요?
네.
너무 귀여운데요?
네, 저도 고슴도치를 몇 번 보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네. 아니, 근데 저렇게 풀어놓고 산책해도 되나? 도망가면 어떡해?
근데 사람보다 그렇게 빠르진 않으니까 큰 문제.
아, 느려서.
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진짜요?
저렇게 쓰다듬을 수 있어요. 네, 저렇게 이렇게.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목욕시켜 주시면 돼요.
헉, 너무 편하네요. 아, 저 칫솔 같은 걸로. 아, 브러쉬. 브러쉬로 닦이네요? 아. 물에서 빠져나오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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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고슴도치도 병원에 자주 오는 질환 중에 생식기 질환도 많이 있고 호흡기 질환도 많이 있고 실제로 치료를 해서 좋아지는 아이들도 되게 많아요.
네. 가시는 드라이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너무 뜨겁지 않은 바람으로 하시면 돼요.
뭔가 되게 감성적인데요?
네. <laughs>
뭔가 편안한 느낌?
그리고 매일 저렇게 만지다 보면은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아주 날카롭다는 느낌을 안 받는다고 그래요.
근데 엄청 얌전하고 이쁘게 자네요. 일단 한 손에 들어가서 진짜 뭐 데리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너무 귀엽다. 고슴도치 영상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게 봤고 저는 저 고슴도치를 키우는 반려 보호자들이 앞으로 더 늘어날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고슴도치는 본 적 없지만 진짜 도치맘이 된 기분인 것 같아요. 강아지들도 겁이 많은 친구들하고 겁이 없는 애들이 되게 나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소금이 참깨도 좀 겁이 있는 편인데 뭐 보셨을 때 어때요? 극명하게 나뉘나요?
아, 완전히 달라져요. 애들 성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병원에 오는 그런 행동을 보면 압니다.
네.
어떤 애들은 막 뛰어들어오는 애들도 있는데 어떤 애들은 저기 멀리서부터 이렇게 끌려온 애들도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이번에는 콩이랑 두분의 예방접종 날인데요. 함께 보시죠.
견생이 멍, 콩도 보내.
네, 뽀메랑 치와와.
네. 병원 가는 거겠죠. 자, 네.
예방접종.
근데 꼭 병원 앞에서 잘 안 올라가려고 하더라고요, 저희 애기들도.
대부분 아이들이 많이 그래요. 왜냐면 이게 또 병원에 와서 또 아팠던 기억도 있으니까.
그쵸? 진짜 꼬리 티가 확 난다. <laughs> 아, 너무 딱 사이즈가 잘 맞네?
숨어 있는 거예요.
<laughs> 두 분은 좀 의젓해 보이는데요? 간식 거부해.
저를 간식 가지고 가는 건 되게 좋은 거예요.
진짜요?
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잘 맞네요. 저 정도면은 뭐. 저 이제 항문낭을 짜는 겁니다. 네, 강아지는 항문낭이 정기적으로 차요.
아, 네. 네.
옛날에는 이렇게 영역을 표시하는 어떤 그런 방법으로 항문낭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집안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항문낭이 이제 많이 나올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문낭에 염증도 많이 생기고 해서 목욕을 하거나 뭐 한 2주에 한 번 정도는 짜주는 게 좋습니다.
네. 아, 너무 귀엽다. 우울해하는 것 같아.
제가 예방접종을 맞는 보호자분들한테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접종을 하는 거는 뭐 병원 가서 하면 돼요.
네. 네. 네.
근데 하고 나서 당일은 꼭 같이 있어 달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 예방접종 알러지가 너무너무 무섭거든요.
헉, 진짜요?
예, 그래서 예방접종 알러지가 눈으로 부어서 나타나는 아이들도 있고 호흡곤란으로 나타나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머머머.
그래서 알러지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어떤 아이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예방접종을 하면은 당일날은 꼭 같이 꼭 모니터링을 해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밥 먹을까? 언니 밥 줄게.
밥? 멀뚱멀뚱 먹네?
멍이 밥 먹자. 이리 와. 멍이 먹어. 멍이 밥 먹어.
아, 놀리는 거야. <laughs> 가득 안 주고 애매하게 올라오는 거죠.
아, 먹지도 않네요?
<laughs>
<laughs> 어떻게 표정이 저렇게 명확하지?
왜? 밥이 없어?
와. 아, 원래 치와와가 저렇게 의사 표현을 잘하나요?
언니 밥 더 줄까? 언니 밥 더 줄까?
치와와가 똑똑하죠. 예, 품종 중에서 상당히 머리가 좋은 품종이에요.
언니 밥 더 줄까?
오.
이제 정량이 들어왔습니다.
오. 괜찮네. 만족하는 것 같은데? 저희 애기들도 이번에 예방접종 꼭 맞춰야겠어요.
그럼요. 제일 중요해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보시면서 애기들한테 필요한 예방접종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여보세요? 네, 곧 가겠습니다.
찾아가는 왕진. 여기는 강화도의 불가마 찜질방입니다. 근데 여기 선생님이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아이고, 아이고.
아, 선생님!
승희 씨.
<laughs> 앉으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유, 저 아까 좀 일찍 와서 저 안에서 땀 좀 뺐습니다.
<laughs> 네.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좋아요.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
<laughs> 아, 그럼요.
잠깐 한 입 마셔도 되나요? 너무 목말라가지고.
아니, 우리가 지금 왕진하면서 솔직히 너무 고생 많이 했잖아요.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laughs>
두 발 여기 한번 모아보실게요.
아, 이거 뭐 보통이 아닌데, 이거.
피지컬 백 느낌.
마운트 올라가요! 올라가! 네.
우와,
어?
엄마!
안마! 어?
엄마!
안마! 안마! 안마!
괜찮으세요?
괜찮아.
여기 이제 왕진할 개들이 많대요.
여기 보니까 계속 돌아다니던데요?
9마리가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9마리를 왕진을 하는 거군요. 네.
자, 일단 여기 어떤 강아지들 살고 있는지 한번 가봅시다.
네.
네. 우와, 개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 근처인데?
아, 여기 있다!
안녕. 너 이름이 뭐야? 설마 이 안에?
있을 것 같기도 한데? <clears throat> 가볼까? 네. 오, 우와!
오, 여기 두 마리가 더 있었어요. 두 마리가.
오!
우와. 사람.
사람이 뜨거워 나가면 얘는 들어왔는 거야. 네, 여기 있어.
야, 진짜.
아, 진짜 웃기다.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야, 너무 개운해, 너무 개운해요, 진짜.
나 저런 강아지 처음 봤어. 우와.
또 한 마리 찾아볼까?
그럴까요?
저기 두 마리?
어디요? 아, 와, 아,
예.
얘들 이름이 뭐예요?
귀여워.
도토리하고 토비.
도토리, 엄마, 아, 엄마하고 딸.
얘가 엄마, 딸. 예.
와, 너희들은 진짜 좋은 환경이 있구나. 이렇게 따뜻한 바닥에서 뭐 맛있는 것도 맨날 주고, 그죠? 참. 개가 이렇게 9마리까지 된 이게 어떻게 늘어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얘 할머니가 엄마 낳고, 엄마가 또 얘 낳고, 또 분양하고 나머지 또 얘가 또 얘 낳고.
얘네가 다 성격이 유들유들한 것 같아요.
엄마가 성격이 좋아.
아,
아주 그냥 뭐 사람들하고 너무 가깝게 지내니까 거부감이 없어.
와, 맞아, 맞아.
응, 더 가까이. 그러니까 손님들도 이뻐하고 사랑해주고, 그러니까 손님들 일부러 얘네들 보러 오잖아. 예.
제가 왕진 준비하고 애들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예, 그래 주세요. 예, 예, 그래 주세요.
예.
예. <laughs>
아, 도토리
<laughs> 얘가 도토리인가요?
예, 도토리.
12살. 일단은 아까 선생님 보고 얘가 심장사상충이 걸렸었다고.
아, 옛날에
얘를 뭘 검사해 본 적이 있나요?
한번 얘는 했는데 사상충이 그때 있다고 그래서 약을 계속 먹여서 약만 지어주더라고.
아, 심장사상충은 이제 약을 먹어도 15%가 걸려요.
헉! 오.
요즘에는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약을 잘 먹는 건 기본. 그리고 피 검사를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보호자가 잘 잡아주셔야 돼요.
네, 그렇게.
보호자가 못 잡으면 못 하거든요.
결과가 근데 바로 나오나요?
네, 바로 나와요.
우와.
제가 수의사하면서 밖에서 사상충 검사는 처음입니다. <laughs> 어디 보자. 어이, 착하다.
아이고, 착하지?
가만히 있어줘야 되는데.
예, 있을까? 가만히. 아, 도토리 착하지? 응, 좀만 참자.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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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옳지.
어, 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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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아이고, 착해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목 좀 놔주세요. 목 좀 놔주세요.
아이고, 착해, 됐다, 됐다.
됐어. 어이, 착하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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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고생했어.
아이고, 착해. 목을 엄마가 너무 깡 눌렀다.
어떡해.
<laughs>
알았다.
괜찮아.
선생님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나오고 있어요. 사상충이 걸려 있으면 두 줄, 사상충이 없으면 한 줄.
어머님 떨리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laughs> 걱정되네.
보시면은 사상충이 없어요. 사상충이 없어요.
없어요.
오!
다행이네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우, 이뻐.
지금 보시면 여기 한 줄이 먼저 보여야 되는데 얘는 지금 한 줄이 이제 안 보입니다.
아우, 다행이네.
그러니까 사상충 약을 잘 먹이신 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한 달에 한 번씩. 아유, 다행이네.
좋네요.
다행이네.
다행이네요.
아유,
아, 다행이네. 제일
진짜 다행이다.
내가 걱정했는데.
걱정했던 부분인데.
콩수 일로 와.
와, 신기하다.
아이고, 이뻐라. 우리 콩수 일로 와봐. 콩수, 어이구, 우리 콩수.
말 진짜 잘 듣는다.
오.
얘는 몇 살인가요?
이게 6살, 깜순이.
6살. 네, 어디 아픈 데 있어요?
요 가슴에 약간 멍울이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봐줘보세요.
네. 잠깐만요.
예.
한번 볼게요.
예. 저 가슴 있는데
크네.
많이 큰 거예요 이게?
꽤 크네.
그래요?
네, 지금
어떻게
오른쪽 유선에 한 이만큼 있거든요. 이거는 물론 검사해봐야겠지만 유방암일 확률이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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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유방암, 강아지 유방암은 강아지 종양 중에서 1등이에요. 그리고 종양으로 인해서 생기는 사망률도 1등이에요. 그게 중성화를 안 했기 때문에 생기는 건데 이제 생리 횟수랑 비례해서 발생을 하고, 그리고 유방암은 만졌을 때 안 아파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냥 조그맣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콩알 혹인 줄 알고 계세요. 근데 지금 만져봤을 때는 유방암이 맞는 것 같고, 유방암 생기면은 강아지는 50%가 악성입니다.
어떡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폐로 전이가 됐는지, 기침 같은 거 있나요?
기침은 아직 안 하고.
아니면은 좀 뛰고 나면 딴 애보다 더 힘들어한다든지 헤헥도한다.
좀 힘들어.
그래서 폐 쪽으로 전이가 가장 마지막으로 되니까 엑스레이 찍어서 폐 전이가 됐는지 확인해보고, 안 돼 있으면 최대한 빨리 유선을 다 적출하는 수술을 해야 돼요.
힘들어. 수술해야 돼.
예, 그리고 할 때 자궁도 같이 드러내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가 수명을 조금이라도 더 늘릴 수 있고, 유방암은 지켜보는 게 아니라 작을 때, 무조건 작을 때 떼야 돼요.
이렇게 잘라놔야 돼요.
예, 작을 때 떼야 돼요. 커지면 커질수록 수술하기 힘들어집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
예, 그래서 이거를 이쪽만 제거를 할지 전체를 다 드러낼지는 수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해야 돼요.
그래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전적출이에요. 전적출. 예, 아주 큰 수술이고 강아지한테 아주 위험한 질환이고, 예, 지금 이미 좀 커졌어요, 솔직히.
글쎄, 그러네.
예, 이 정도 커졌는데 어쨌든 지금부터 가서 적극적으로 치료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어머, 어떡하냐.
예.
또비 빨리 와. 이제 또비 와야지.
<laughs> 자, 또비.
일로. 또비 이쪽으로, 이쪽으로. 엄마한테 와봐.
그 순서대로 잘 오네?
일로 와봐.
엄마한테 가봐. 이 친구가 좀 퉁퉁해 보이는데 비만 아닌가요?
네. 얘는 그냥 뚱뚱한 거예요, 그냥. <laughs> 예, 퉁퉁한 게 아니라 그냥 뚱뚱한 거예요, 그냥 딱 봤을 때.
뚱뚱해.
예.
그럼 살을 좀.
보호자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빠할 수 있는데 제가 진료실에서 왜 이렇게 뚱뚱해 하면은 한 번은 그냥 탁 나가신 분도 계세요. <laughs> 왜 우리 애를 왜 뚱뚱하다 그러냐.
아, 그래요?
근데 얘는 이제 냉정하게 얘기하면 완전 비만입니다.
비만이죠. 너무 많이.
비만입니다.
살이 많이 쪘어.
얘는 건강을 위해서 이런 데 붙여놓으세요. 얘는 많이 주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예.
그래.
이제 얼굴 볼까?
이쪽, 이쪽. 아이고, 가만히 있네.
근데 애들이 다 착하네.
착해. 주인 닮아서 그래.
얘는 양치를 좀 해주세요.
<laughs> 그래요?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예, 잇몸의 염증이 너무 심해요.
치석이 어떻게 양치질을 해줘야 돼.
이거 보이시죠? 빨간 거.
글쎄, 얘가 가끔 그러더라고.
예, 이게 통증이 되게 심한 거거든요. 여기도 그렇죠. 다 잇몸 라인.
다른 방법이 없나?
이거는 치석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스케일링 해야 돼요. 예, 사람은 이런 사람 거의 없어요.
또 얘가 좀 심하더라고, 가끔.
네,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게 나중에 잇몸이 주저앉고 이빨이 일찍 빠지면 얘들도 치매가 옵니다. 그래서 그 치약을 이렇게 잇몸에 염증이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사람하고 똑같구나. 해보자, 우리 발라줘.
발라줘요. 이렇게, 이렇게 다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고 반대쪽도
얘가 간식을 먹을 때 막 힘들어 하더라고.
이렇게. 예, 통증 때문에 그래요.
이상하게 딱딱한 건.
통증 때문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예, 하루에 두 번, 하루에 두 번씩 발라주세요. 예, 그리고 양치는 양치대로 하고.
아, 오늘 이렇게 왕진 왔잖아요.
예.
어떠세요?
너무 좋죠. 우리는 개가 많으니까 어디 병원을 갈 수가 없어, 맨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해주면 얼마나 좋아. 너무 고맙죠. 감사합니다.
예, 저도 뭐 덕분에 오늘 잘 지지고 갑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네. 우리 선생님은 이렇게 찜질방에 와서 왕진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아니, 뭐 너무 좋았고 아이들이 되게 부럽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예, 너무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사랑받으면서 이렇게 클 수 있다는 것도 제가 봤을 때 아이들 복인 것 같고, 이런 또 혜택을 저도 좀 와서 좀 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네. 네. 네.
예.
네. 네, 저희도 오늘 여기 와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왕진, 냥이 멍이.
냥이 멍이.